나는 남자다. 안녕하세요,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어제도 그랬듯이 오늘은 또 하루 시작한다. 내가 그동안 받지 못한 세상과 다시 마주친다. 난 나를 다시 툭 내려놓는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사는 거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아 내가 간다. 오늘 난 나를 찾을 거다. 자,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우신 분들만 함성 한번. 나를 다시 툭 내려놓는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사는 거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온다. 사랑이 내게 온다. 내가 그토록 기다렸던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아
해야만 한다. 나는 화끈한 남자다. 나는 화끈한 남자다. 너는 남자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뜻깊고 귀한 축제에 저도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참여를 하고 여러분들을 뵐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나요? 네! 우리 앞에 유진 양과 즐거운 시간 보내셨습니까? 네! 그렇다면 지금부터 김희재와 함께 신나게 놀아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두 번째 곡 이어서 따라 따라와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따라 따라와.
자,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 자, 여러분 함성 한번 준비하시고요. 큰 소리로 함성! 머리 위로 박수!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너도 이미 모두 알고 있잖아. 그때 나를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젠 외로워할 필요 없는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아닌 척은 그만, 부끄러운 척 그만, 너도 이미 생각하고 있잖아. 그때 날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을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할 거야. 랄랄라랄라야 랄랄라랄라야 랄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랄라랄라야 랄랄라랄라야 랄랄라랄라랄라랄라라. 날 따라 따라와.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김희재 좀 외쳐주세요. 저 물 한 모금만 마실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공연 보시기에는 괜찮으십니까? 날씨가 딱 좋지요. 바람도 선선하고 춥지도 않고 오늘 이 자리에 잘 오셨다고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 정말 많은 분들이 모이셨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게요. 정말 이 가운데도 꽉, 저 뒤까지 꽉 찼지만 양 옆쪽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자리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에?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려요, 여러분. 에? 잘생겼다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젊은 친구들인 것 같은데 우리 다비치 선배님들 보러 오셨어요? 아니에요. 누구 보러 오셨어요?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뜨겁게 환영해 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제가 더 신나서 열심히 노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곡은요, 제 노래 중에서 당신만이 라는 사랑스러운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 건데요. 이 곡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노래를 하다가요, 여러분들께 하트를 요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어머니 아버님 <laughs> 네, 이렇게 박수 함성을 한번 보내주시면 되는데 가능하시겠습니까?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하트를 하면 우리 여기 가운데 앉아 계신 어머님 정말 잘 보이는데 하트를 하면 하니까 한 박자 늦게 옆에 막 눈치 보시고 박수 치는데요. 예, 제가 하트를 올리는 순간 바로 박수 함성입니다. 다시 한번 하트를 하면 역시 역시 좋습니다. 당신만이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손 박수! 사랑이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내 가슴이 또 두근거려요. 날 보며 웃는 당신 때문에 내 두 볼이 빨개졌네요. 날 바라보는 그대 눈빛에 그대에게 살포시 날아갑니다. 작고 예쁜 민들레 불씨가 되어 살랑이는 바람에 몸을 맡기어 당신 가슴에 피어나고 싶어요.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여러분, 함성 소리 작은데요? 자, 다같이 머리 위로 박수! 자, 갑니다, 갑니다. 안녕하세요. 그대에게 살포시 날아갑니다. 작고 예쁜 민들레 불씨가 되어 살랑이는 바람에 몸을 맡기어 당신 가슴에 피어나고 싶어요. 박수 치면서 사랑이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여러분만이 내 전부이니까.
감사합니다. 당신만이라는 노래였습니다. 흥이 좀 올라오십니까? 네! 좋으십니까? 네! 잘 나오셨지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즐거워하시고 정말 저 뒤까지 많은 분들 계신데요. 어, 아끼지 않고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셔서 제가 무대에서 너무너무 감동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는 의미로 이제 저는 마지막 노래 한 곡 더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오늘 <laughs> 여러분들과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안 된다고요? 아, 여러분이 안 된다고 하신다고 안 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에? 안녕하세요. 뭐 혹시 제 노래 더 듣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김희재 노래 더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아, 정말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 노래를 듣고 싶어 하실 줄 몰랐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공식적인 마지막 곡으로 하고요. 이 뒤에 여러분들께서 앵콜을 외쳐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십니까? 감사합니다. 어, 공식적인 마지막 곡은요, 김희재 노래 중에 풍악이라는 노래가 한 곡 있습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풍악. 제목이 뭐라고요? 여기 보시, 보니까 어머님 아버님 정말 많이 계신데요. 어머니 아버님께서도 에, 기차가 지나가네요. <laughs> 어머니 아버님께서도 쉽게 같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는 곡인데 한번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여러분들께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를 보여주실 응원단이 여기 와 있거든요. 여러분 이쪽으로 한번 바라보시면 주황색깔 봉 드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분들이 김희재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전국적으로 어, 어디가 됐건 항상 응원하러 와주시는 분들인데요. 김희재 팬클럽 희랑별이라는 분들이거든요. 오늘 칠곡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이분들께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희랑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오셨어. 자, 그 준비해서 응원 잘 보여주실 수 있죠? 자, 희랑별 준비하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이. 자, 콩짜라짜짜짜 보셨습니까? 제가 정말 전국적으로 공연을 다니면서 우리 희랑별에게 이렇게 교육을 참 잘 시켜놨어요. 여러분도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자, 손 높이 한번 들어볼게요. 손 높이 드시고 팔을 흔들면서 헤이 외쳐주시면 됩니다. 콩짜라짜짜짜. 모인 인원수에 비해서 좀 소리가 작지 않습니까요? 다시 한번 콩짜라짜짜짜 풍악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손은 박수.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풍악 소리도 슬피 부른 밤 내 맘도 따라 부네요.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여러분 헤이 준비하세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박수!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자, 헤이 준비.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양 옆에 계신 분들 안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앵콜 하실 겁니까? 앵콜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칠곡까지 왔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 뵀는데 제가 네 곡만 딸랑하고 갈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앵콜 시원하게 외쳐주셨으니까 마지막 곡 그럼 한 곡 더 들려드릴까요? 같이 놀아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이런 공연장에 와서 너무 얌전히 계신 것 같아요. 박수도 저 뒤에 계신 분들은 박수도 안 치시는 분들도 계시고.